오늘도 사모하는 마음으로 또 말씀 붙잡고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새벽 예배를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시편 95편인데요. 시편 95편은 성서 연구자들에 의해서 이 95편을 분석해 봤을 때 제사를 드리는 상황에서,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는 상황을 나타내고 있는 본문이라고 성서학자들은 말합니다. 왜 그렇게 말할까요? 전체 95편의 구조를 좀 살펴보면 1절, 2절은 찬양, 예배로의 부름, 예배로의 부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3절부터 5절은 응답인데요. 예배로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하는 이유를 말하고요. 6절은 경배로의, 찬양으로의 부름, 다시, 그리고 7절은 7절 상반절까지는 왜 우리가 찬양을 해야 하는지 그것에 대한 응답을 말합니다. 그리고 7절 하반절부터 11절까지는 이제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자들을 향한 당시 제사장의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이 마지막 11절까지의 내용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함께 이제 말씀을 상세히 볼 건데요. 말씀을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눠서 본다면 1절부터 7절까지는 찬양하자, 경배하자, 우리가 이러한 이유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 라고 말하는 부분이고요. 7절 하반절부터 11절까지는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그들을 향한 메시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비슷한 형식이라고 할 수 있죠. 찬양과 경배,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시편 95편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구조를 살펴보면서 우리에게 접할 수 있는 메시지 중에 한 가지는 설교만 예배가 아니다. 찬양하고 경배하는 모든 것들이 예배다. 자칫 우리는 예배 시간에 좀 늦더라도 한켠에 말씀만 들으면 되지, 설교 시간만 늦지 않으면 되지 하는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95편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하게 확인하고 싶은 것 중에 한 가지는 찬양, 경배, 모든 예배 순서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다. 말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아니고 예배 모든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95편의 구조를 살펴보면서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함께 한 절씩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1절을 보시면 어떤 말로 시작하나요? 오라 라는 말로 시작하죠. 이 오라라는 말은 우리가 들어가자, 우리가 함께 여호와를 노래하자 라고 말하는 명령문입니다. 오라, 부르고 있는 거예요.
회중의 제사의 참여를, 예배의 참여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왜 그들을 오라고 하나요? 1절을 보시면 우리가 여호와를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라고 말해요. <clears throat> 1절부터 보면 함께 여호와를 찬양하자고 말하고 있고요. 외치자라는 말은 하나님께 기쁨으로 소리치자라는 의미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2절을 보시면 2절은 다시 한번 그분께 나아가자고 말하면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를 노래하자. 시를 지어서 그분의 이름을 높이자. 1절과 2절은 분명하게 우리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자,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노래로 고백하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제사장은 찬양하자고 하면서 회중들을, 성도님들을 예배로 초청하고 있습니다. 그 시작이 찬양임을 말하고 있죠. 그렇다면 하나님께 찬양 드려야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가 3절부터 5절에 나오고 있는데요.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에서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3절 앞에는 히브리어 키라는 접속사가 삭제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있어요. 키라는 접속사가. 근데 그 키라는 접속사는 뜻이 왜냐하면 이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자, 3절부터 왜냐하면 이라면서 그 이유를 말하는데요. 3절은 먼저 하나님은 위대한 분이시다. 크신 하나님이시다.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다. 그리고 4절 5절을 보면은 땅의 깊은 곳이 그의 손 안에 있고 산들의 높은 곳도 그의 것이다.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한마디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첫 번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분은 왕이시고 그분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며 그분은 모든 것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기 때문이다. 첫 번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6절을 다시 보면 이제 제사장이 뭐라고 부르나요? 다시 한번 오라 라고 말하죠. 오라라고 말하면서 이번에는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라고 말합니다. 6절에서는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경배를 드리자. 우리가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고 그분만을 바라보자 라고 말하고 있어요.
왜 그렇게 경배하자고 말할까요? 이어지는 7절을 보시면 7절에서도 동일하게 키가 삭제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라고 말하면서 7절이 시작되는데요. 그는 우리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고 그 이유를 설명하죠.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시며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경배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며 그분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시고 돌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찬양하고 경배해야 된다. 두 번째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예배해야 하는 이유, 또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자라는 제사장의 초청이라고 할 수 있죠. 여기까지 말씀만 우리가 가만히 보면 크게 예배드려야 하는 이유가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고, 또 두 번째 이유는 그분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찬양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까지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가만히 생각해 봤는데요. 오늘 우리가 하는 기도와 매우 닮은 고백입니다. 제가 우리 로고스 교회에 와서 배운 것이 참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가 기도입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종종 가르쳐 주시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이 바로 우리의 첫 번째 기도의 제목, 첫 번째 우리의 감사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은혜를 감사드리자. 그 기도가 첫 번째 기도라고 늘 가르쳐 주셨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95편의 고백을 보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유, 하나님께 찬양하는 이유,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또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찬양해야 한다고, 그분을 경배해야 된다고 지금 시편의 기자도 동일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상황과 환경을 넘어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모습과 지금 내 삶이 도저히 하나님을 붙잡기 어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오늘도 그분은 나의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심을, 오늘도 우리는 모여서 오라, 우리가 함께 여호와를 찬양하자, 찬양해야 하는 이유임을 시편의 기자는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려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이 잘 되고 있어서요? 내가 복받아서요? 내 삶이, 우리의 자녀들이 평탄대로를 걷고 있기 때문입니까? 첫 번째 이유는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내가 믿기 때문입니다. 이 새벽에 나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며 또 그분을 높여드리는 귀한 예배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찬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그렇게 예배드리기 위해 모인 백성들을 향해서 이제 제사장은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가르치는데요. 우리 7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7절입니다. 그는 우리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아멘. 마지막 하반절을 보시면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이라고 말해요. 이제 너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텐데 그 음성에 듣고 너희는 이렇게 행해야 된다. 이것은 조심해야 된다 라고 말하면서 그 메시지가 시작되는데요. 8절을 보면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 하면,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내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라고 말해요. 앞에 이야기를 잠깐 생략하고 들어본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가 들었을 때 너희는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마라. 지금 그것을 먼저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완악하게 했었던 성경의 이야기를 먼저 말한 거예요. 그 이야기가 므리바에서 있었던 이야기, 광야의 마사에서 지냈던 날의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므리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출애굽 당시의 이야기인데요. 출애굽하고 그들이 광야에서 지내다가 목이 너무 말랐을 때 모세와 다퉜던 자리, 모세가 아니라 그들을 인도했던 하나님과 다퉜던 것이 바로 이 므리바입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우리를 목마르게 하고 죽이려고 하는 것이냐라고 하나님과 다퉜던 것이 바로 이 므리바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히 하나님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목이 말랐을 때, 그들의 고통과 괴로움이 있었을 때 오늘 보면 말씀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들의 마음이 완악해졌다라고 말합니다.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출애굽이라는 기적을 그들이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당장 지금 그들의 삶에 어려움이 찾아오자, 당장 그들의 삶에 목마름이 찾아오자 하나님을 원망하는, 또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었다고 성서가 말하고 있죠. 그러면서 10절부터 11절을 살펴보면 내가 40년 동안 그 세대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르기를 그들은 마음이 미혹된 백성이라 내 길을 알지 못한다 하였도다. 11절 그러므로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아멘. 하나님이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들은 마음이 미혹된 백성이라 내 길을 알지 못한다. 그렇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해졌기 때문입니다. 구원을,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했던 백성들인가요? 아니요. 경험했지만 당장 그들의 삶에 목마름과 답답함과 어려움이 찾아오자 그들은 마음이 완악해져서 그것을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들의 마음이 미혹됐고 하나님의 길을 알지 못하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마지막에 11절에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그러므로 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결론적으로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출애굽하고 여기까지 왔지만 마음이 완악해짐으로 인하여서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는 복을 누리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시편의 기자는 우리를 향해서 이 말씀을 통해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이유를 분명하게 다시금 말해줍니다. 다른 이유가 아니라 우리를 창조하셨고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전해지는 메시지를 통해서 하는 말씀은 우리 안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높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선 여전히, 내 입술에선 여전히 원망과 불평의 이야기들만 쏟아내고 있지는 않은지, 그것이 자연스럽고 그것이 습관이 되진 않았는지 지금 시편의 기자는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라. 원망과 불평을 제거하라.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지 못할 수 있다라고 지금 메시지를 듣는 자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오늘 이 새벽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혹은 각자의 자리에 눈을 비벼가며 추위를 뚫고 예배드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오늘도 잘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주신 복을 계속해서 누리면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좋은 기도 제목입니다. 하지만 찬양의 이유가 거기가 끝이 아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내 찬양의 이유가 거기까지지 않나? 좋을 때만, 안정되고 만족스러울 때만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진 않나? 그것을 우리는 오늘도 스스로 진단해야 합니다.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우리가 거기서 멈추지 않고 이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붙잡고 기도하지만 삶의 자리에서 내가 계속해서 쏟아내는 말과 생각들은 어떤 말과 생각들인가요? 새벽 예배 매일 드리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새벽 예배뿐만 아니라 주일 예배를 드리고 나서 한 주간 삶의 자리에서 내 입술에서 내 마음에서 나타나고 쏟아나는 고백들은 어떤 고백들입니까? 1절부터 7절의 고백과 같이 함께 찬양했던 그 찬양의 고백들이 내 삶의 주를 이루고 있나요? 아니면 그 찬양의 고백은 별개이고 내 삶의 어려움이 있기에, 내 삶의 억울함이 있기에, 내 삶의 답답함이 있기에 원망하고 짜증내고 불평하고 그런 소리들이 내 삶을 주로 이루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준비하며 <clears throat> 스스로의 삶을, 스스로의 입술의 고백을 돌아봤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고백보다 상황에 대한 짜증과 불평이 제 입술에 더 많았던 것이 스스로에게 보였습니다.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왜 이렇게 원망 많이 하지? 왜 이렇게 불평 많이 하지? 이게 아니라 왜 이렇게 찬양이 내 입술에서 떠나갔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길을 걸어가면서 흥얼거렸던 그 찬양, 그냥 혼자서 아무 생각 없이 때로는 그냥 귀에 찬양의 소리를 계속해서 꽂고 있었던 내 모습이 지금은 왜 많이 사라지고 불평과 원망, 내 감정에 치우친 소리들만 쏟아내고 있진 않은지 저 스스로를 돌아봤습니다. 입술의 고백이 찬양이 더 많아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경배가 계속해서 솟아오르는 우리의 마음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입술의 찬양, 귀에 들리는 하나님을 향한 아름다운 음악들이 우리의 삶에 더욱더 많은 영향력을 차지하며 그 찬양과 경배로 인해서 우리의 입술의 고백도 달라지는, 변화되는 찬양의 영향력이 더욱 넓어지는 오늘부터 시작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시편 95편 말씀을 통해 예배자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 구원받은 자의 삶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는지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심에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는 창조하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만 경배하게 하심에 주님 감사드립니다. 모든 환경과 상황을 넘어 창조하시고 구원하신 그 주님의 은혜를 날마다 감사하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 고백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날마다 찬양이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입술에서 또 마음에서 가장 좋아하는 찬양의 고백이 날마다 흘러나오게 하시고 오늘 함께 불렀던 찬양 소리가 우리 귀에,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삶에 점점 울려지고 넓혀지는, 그렇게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오늘 우리의 삶이 완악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안식으로 들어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